찬석은 레전드 아르세우스 오리지널 캐릭터입니다. 오리지널 캐릭터라고 하는 이유는 대부분 레전드 아르세우스 캐릭터들이 누군가의 조상으로 나오는데 찬석은 따로 기존 캐릭터의 조상이 아닌 새로 나왔기 때문에 후손 캐릭터가 존재하지 않았죠. 디아루가를 숭배하는 집단 금강단의 리더로서 진주단의 리더인 주해와 싸우기도 하는데 주해도 마찬가지로 오리지널 캐릭터입니다. 참고로 스토리를 진행하다 보면 주해와 찬석 중 한 명과 동행해야 하는데 여기서 여러분도 아마 주해를 골라서 말기아 대신 디아루가 오리진 폼을 봤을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니 찬밥 신세인 찬석이 아쉽긴 하지만 찬석도 충분한 미남 캐릭터로 여성 유저가 많았다면 주해처럼 많이 선택되지 않았을까 싶네요. 비록 주해한테 밀리긴 했지만 찬석도 충분히 호감형 캐릭터입니다. 후손 캐릭터가 존재하지 않았던 만큼 구 세대에서 그 떡밥을 풀어냈고 그게 바로 세류의 등장입니다. 세류는 구 세대 디엘씨에서 생각보다 많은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디자인만 봐도 찬석의 후손임을 알 수 있는데 이를 암시하는 장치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우선 세류와 함께 잡는 포켓몬이 레전드 아르세우스의 다투곰이 변한 붉은 달 다투곰이라는 점, 그리고 세류와 함께하는 포켓몬이 히스이 가디라는 점, 집안의 가훈이 시간은 소중하다라는 것과 포켓몬 중 찬석의 파트너인 리피아가 있다는 걸 통해서도 찬석의 후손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구 세대의 찬석의 후손이 나온 걸 보면 아마 레전드 제트에이나 십 세대를 통해서 주해도 후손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면 알고 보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후손을 못 찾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다가도 그럼 함께 나온 찬석도 미리 나온 캐릭터의 조상이었어야 했는데 그렇지 않다 보니까 그럴 가능성은 없을 것 같습니다. 주해도 후손이 나온다면 집안의 가훈으로 공간은 소중하다 하기엔 시간에 비해 우리 일상에서 공간이라는 단어를 그렇게 자주 쓰지 않다 보니 집안의 가훈을 언급할지는 모르겠지만 공간을 암시하는 떡밥이 많이 나오고 에이스 포켓몬인 글레이시아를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진주 목걸이나 귀걸이를 착용하고 있겠죠. 여담으로 백현이라는 캐릭터는 현이의 조상으로 등장하는데 현이는 사실 애니메이션 극장판 캐릭터인 아론의 포켓몬 제작진들이 감명받아 오마주한 게임 캐릭터입니다. 애니에 나온 녀석을 게임에 등장시키고 반대로 게임에 등장시킨 애니 오마주 캐릭터를 다시 애니에 등장시키는 기묘한 상황도 펼쳐졌는데 그 현이의 조상인 백현을 내놓은 거 보면 게임프리크는 아론이 정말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